자, 대니양 씨 그러면 노래.
예.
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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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어, 특별 연주 우리 <laughs> 대니양 씨가 우리 저 뭐야 색소폰,
어, 저는 이제 저기 박미란 가수님 여, 여수항아. 아니.
네.
어, 저 뭐야 여수항아 색소폰 연주로 들려주시겠다고.
와.
어허.
근데 제가 사실 죄송한데 김남지 선생님 노래를 몇 번 해봤는데 너무
어, 예,
어렵죠?
어려워. 연습을 많이 해야 돼.
청춘열차도 어려워요?
네. 두 개 다 어려워.
청춘열차 어려워요?
두 개 다 어려워.
예,
제가
헐. <laughs>
이십,
근데 어려운 곡이니까 김남지 가수님이 소개하는 건데 제가 연습을 좀 더 많이 해서 다음번에는 한번 연주하겠습니다.
예.
와, 진짜.
야, 잘한다 역시.
야! 아니 근데
예,
아.
지금까지 들은 연주 중에 최고인 것 같습니다.
예,
앞으로 공연 가시면 여수항아를 좀 가끔씩 불러주시기 바랍니다.
아, 근데 이게, 이게 그 흥을 돋구기가
예,
네.
항구처럼 굉장히 좋네요.
어,
아,
그쵸.
확실히 그
예.
예.
바다를 생각하면서 만든 노래는 좋은 것
이야.
항구랑
같아요. 네.
네, 네.
여수항이랑 이렇게 예.
지금까지 그 여수항아 색소폰 연주 한 적이 있습니까?
아, 아, 네, 저기 어디 분이 또 해줬어요.
아, 했어요.
네, 올렸더라고요.
아, 아,
네,
아,
음.
자기
그러셨구나.
예.
그 이렇게 그 유튜브에 네, 올, 올리는 분이 있는데, 네, 왜 강원도 계시는 분인데, 네, 너무 감사했어요.
아, 그 올리는 사람이 있다. 아, 그 저 원주인가 어디 강원도에 사시는 분이 뭐, 맞아요, 맞아요. 아, 나도 봤어. 예, 예.